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몸통의 에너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몸통은 음, 견갑대라고 하는 팔이음뼈, 그리고 팔과도 연관성이 있고, 또 이 몸통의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내장기관이 자리를 잘 잡을 수 있게 되고 또한 호흡 근육도 잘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몸통과 연결되어 있는 팔이음뼈도 이렇게 마름모고, 또 여러분들의 갈비뼈의 시작점을 잘 생각해서 연결해 보면 또 마름모 형태를 띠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근육의 시작점에 따라서 앞뒤로 확장을 했을 때 여러분들의 배 안에 있는 압력, 몸통 안에 있는 압력이 좋아지고 또 내장기관이 이때 자리를 잘 잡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들의 관심사인 쇄골이 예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 쇄골이 예쁘다라는 것은 아, 에너지가 고르다라는 거죠. 어떤 에너지냐면 이 쇄골은 여러분들의 팔이음뼈, 견갑대라고 하는 부분의 한 영역인데, 이렇게 여기 복장뼈, 여기 복장뼈, 그리고 이렇게 쇄골, 그리고 뒤쪽으로 어깨뼈라는 견갑골, 이 부분이 이렇게 마름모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앞뒤로 서로 확장을 하면 여러분들의 쇄골이 예쁜 쇄골이 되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 쇄골은 아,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안으로 들어온 라인이 된다거나, 아니면 뒤에 승모가 이렇게 세워지고 또 더불어 거북목도 같이 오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마름모를 어떻게 확장시켜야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옆모습을 보여드리면 어, 이렇게 쇄골과 복장뼈에 연결되어 있는 근육을 우리가 대흉근이라고 하는 근육으로 이 부분이 바로 시작점이고 갈비뼈에 연결이 돼 있어요. 이쪽이 시작점이죠. 그러나 우리가 척추 극돌기에서도 시작점이 있잖아요. 요거랑 백팔십 도 뒤쪽에 있는 이 척추 근육에서 척추 가로돌기에서 시작하는 이러한 근육의 시작점은 여러 가지들을 갖고 있어요. 음, 굉장히 깊은 곳에서는 아, 하우거, 그 다음에 위쪽에서는 상우거, 이 두 개가 바로 호흡 근육이고, 그 다음에 광배 근육, 어, 그리고 승모 근육들이 다 이 척추 가시돌기에서 시작을 하는데, 아, 이 복장뼈랑은 반대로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근육의 시작점들이 서로 반대로 등척성 수축을 할 때 여러분들이 아, 몸통이 이렇게 확장이 되고, 이렇게 확장이 될 때 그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아, 여러분들의 내장 기관들이 에, 자기 위치를 잘 잡게 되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에너지가 올바르지 않을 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한번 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복장뼈와 이 척추의 가시돌기가 서로 반대로 가지 않고 앞쪽으로 같이 간다면 이 친구도 앞으로 가고 이 친구도 앞으로 가는 에너지의 방향성을 갖고 있다면 이렇게 되겠죠. 얘도 앞으로, 척추의 극돌기도 앞으로. 이때 척추의 극돌기, 척추 주변에는 앞세로인대가 더 앞쪽으로 강하게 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척추 전만이 되는 거고, 어, 우리가 흔히 이것을 바른 자세, 그러니까 가슴을 펴라, 등을 펴라 라는 자세로 잘못 알고 있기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자세. 이렇게 되면 앞쪽이 들리고 뒤쪽이 안으로 밀리게 되죠. 이렇게 되면 위가 들리게 되고 폐 중에서도 앞쪽을 이렇게 들고 사용하기 때문에 복압이 편편하게 앞뒤로 확장되는 에너지를 가질 수 없게 되는 거죠. 또 반대로 우리가 어떤 에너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자, 이 친구도 뒤로 가고 이 친구도 뒤로 가고 근육의 시작점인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서로 뒤로 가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척추 후만이라든가 round shoulder, 그 다음에 승모가 솟아있다거나 거북목을 연상시킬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 또한 음, 호흡이 편하지 않게 되죠. 가슴이 답답함을 많이 느끼게 되고, 또 우리가 사실 이 자세에 있을 때 가장 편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 또한 몸통의 앞뒤에 확장이 없기 때문에 몸통의 압력이 고르게 분포되지 않고 또 코어가 강화된다거나 안정성이 있게 되지 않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자, 이쪽에 그 대흉근의 시작점 쇄골과 복장뼈에서 앞쪽으로 가려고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일 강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바른 자세는 아, 허벅지로부터 척추가 견인돼서 뒤로 가는 거죠. 자, 이 복장뼈는 앞으로 가지만 꼬리뼈에서부터 척추가 뒤로 가면서 아, 아까 말씀드렸던 척추 주변에 있는 모든 근육들이 같이 뒤로 가서 자, 앞과 뒤로 서로 등척성 수축을 하자고 할 때 몸통이 앞뒤로 확장되면서 어, 복압이 음, 고르게 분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때, 이때 여러분들 아, 쇄골은 앞으로 가지만 연결되어 있는 팔이음뼈 연결되어 있는 견갑대가 갈비뼈 옆쪽에서 전거랑 같이 뒤로 가고자 하는 힘으로 간다면, 그리고 능형이 이 견갑대를 잡아당기고 또 견갑골에서 어, 이 팔 쪽에 붙어있는 어, 극상, 극하근, 팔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잡아당기게 되면 몸통도 앞뒤로 확장하지만 팔 이음뼈도 앞뒤로 확장하게 돼서 결국 여러분들의 쇄골이 팽팽한 자세, 일자 라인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더불어 여러분들의 앞에 있던 목도 승모가 모아지면서 뒤쪽으로 견인해서 거북목이 똑바로 세워질 수 있는, 그래서 척추 전반적으로 꼬리뼈부터 목뼈까지 뒤로 견인해서 몸통도 확장, 팔 이음뼈도 확장, 그렇게 돼서 몸통과 견갑대, 특히 쇄골이 예쁜 쇄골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랍니다. 자, 그럼 어, 이렇게 이치는 알겠는데 어떤 동작들을 해야 이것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 운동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우선은 여러분들 이제 지난 강의에서 보셨겠지만, 아, 여러분들의 다리, 이 종아리뼈, 복사뼈로부터 꼬리뼈가 뒤로 가기 시작했어요. 자, 그렇다면 어, 이 종아리뼈와 같은 기능을 하는 게 이제 팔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 팔도 끊임없이 앞을 향해서 움직이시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 이 종아리뼈나 복사뼈를 이렇게 가쪽 돌림에서 요 사이로 척추를 보낸 것과 같이 여러분들의 팔꿈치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움직이는 것, 글씨 쓰는 것, 또 손목에서 한 번 더 회전하는 것 때문에 이 팔꿈치가 바깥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 다리를 조인 것 같이 여러분들의 팔꿈치도 안쪽으로, 몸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이렇게 되는 게 해부학적인 자세잖아요. 자, 이렇게 해부학적인 자세를 취하면서 뒤로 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옆을 보신 상태에서 팔꿈치가 옆구리에 붙어 있죠. 이 상태에서 척추 전만이시라면 이 친구도 앞으로 가고 뒤에 있는 척추도 앞으로 왔다면 복장뼈는 앞으로 가면서 팔꿈치보다 아, 꼬리뼈로부터 여러분들의 척추를 뒤로 잡아당기는 훈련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앞으로만 가고 있던 에너지에 반해서 팔꿈치보다 척추가 뒤로 가면서 갈비뼈 그리고 전거에서 견갑까지도 뒤로 가는 힘을 계속 오래도록 유지시켜 보세요. 자, 이때 오른쪽 팔꿈치와 왼쪽 팔꿈치가 아, 회전이 같고 그리고 붙어있는 위치가 같아야 돼. 한쪽이 높거나 아니면 이렇게 틀어졌거나 하지 말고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이거보다 꼬리뼈에서부터 목뼈까지 모든 척추를 뒤로 잡아당기는 이러한 에너지를 한번 길러보시고요. 또 후만이신 경우라면 이미 뒤로 가 있잖아요. 이미 뒤로 가 있으면 어떻게 하죠? 자, 이때 후만인 경우는 팔꿈치보다 척추는 뒤에 위치하고 있지만 척추 주변 근육이 척추를 향해서 모아지는 힘이 없는 거죠. 그러니 팔꿈치보다 뒤로 가 있지만 척추 주변의 가로돌기 가시근, 아, 제가 늘 운동화의 구멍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오른쪽 왼쪽 모아서 같이 가주시고, 그 다음에 아, 여러분들 전거, 전거 근육 아시죠? 갈비뼈에서부터 견갑골 안쪽에 붙어있는 근육들도 척추 주변을 향해서 뒤로 가셔서 역시 다시 어, 견갑골에서부터 어깨에 붙어있는 근육들을 다시 잡아당기시는, 자, 이렇게 후만이지라면 자, 척추가 뒤로 가면서 척추 근육들을 모으고 갈비뼈 주변의 근육들을 척추 쪽으로 모아주셔서 역시 견갑골에서 팔을 잡아당길 수 있는 힘으로 모아주셔서 승모가 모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역시 뒤로 가면서 앞으로 가는 힘에 백팔십 도 뒤로 앞뒤로 어, 등척성 수축을 하는 에너지 힘을 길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또 하나 어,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는 운동을 한번 보여드리면, 자, 다른 발을 이쪽 발에, 이쪽 발 이렇게 무릎 바깥쪽에 놓으시고요. 자, 한 손을 이렇게 머리 쪽에 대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을 밀어주세요. 이렇게 무릎을 미는 경우는 여러분들의 종아리뼈와 이종아리뼈 사이를 조이기 위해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대부분 이렇게 뒤로 가려고 보면 대부분 어디부터 가시냐면 이 팔꿈치부터 가시거든요. 자, 이 종아리로부터 꼬리뼈가 돌아가세요. 그리고 엉덩이 주변의 이상근과 어, 골반의 뼈를, 장골을 모아주시고, 그 다음에 팔꿈치가 가는 것처럼 보이실 수 있지만 십일 번, 십이 번 이쪽 부분에 있는 갈비뼈를 제일 먼저 가셨어요. 요걸 먼저 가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전거에서 견갑을 가져가시고요. 이쪽 견갑에서 팔을, 견갑에서 팔을 이렇게 잡아당기시면서 결국 팔꿈치까지 잡아당기실 수 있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종아리와 종아리뼈 사이로 꼬리뼈가 뒤로 가면서, 자, 꼬리뼈에선 좌골을 잡아당기고, 천골에서는 고관절을 잡아당기고, 그리고 어, 천장관절 주변에서는 장골 오른쪽 왼쪽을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십일 번, 십이 번을 모으시면서 맨 밑에 있는 갈비뼈가 가시면서 전거가 견갑을, 그리고 견갑에서 팔을 잡아당기시고, 팔꿈치를 잡아당겨서 오른쪽 귀까지 잡아당길 수 있게. 자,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의 척추를 사용하실 때에도 하체, 그리고 상체, 그리고 팔의 순서로 잡아당기시는 걸 그 순서대로 몸이 익숙하시도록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어떠셨어요, 여러분? 아, 여러분들의 몸통에 좋은 에너지를 갖고 있어야 바른 자세도 나오지만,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쇄골 미인도 될 수 있고 또 거북목도 예방할 수 있는 거죠. 좋은 에너지는 아, 새총처럼 뒤로 견인하는 힘이고 척추 주변에 에너지가 응집되어 있는 거를 말하고 있죠. 자, 바른 자세 그리고 좋은 에너지는 여러분들의 몸을 안정화시킬 수 있죠. 다치지 않고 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것은 앞으로 가는 힘에 균등하게 뒤로 갖고 있는 힘도 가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오늘도 몸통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